자, 오늘은 이제 빌라 살 때도 토지 투자 관점에서 바라보자, 어, 이러한 내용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부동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상가 투자라든지 아파트 투자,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투자가 오히려 더 쉽다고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아파트나 뭐 빌라, 상가 모든 건축물은 근본적으로 토지 위에 지어져 있죠. 그래서 아파트를 샀는데 가격이 올랐거나 우리가 이제 건물을 사서 가격이 오르는 건 근본적으로 땅값이 올라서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건물 같은 경우에는 겉모습, 겉모습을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감가상각이 되고 낡아지고, 어, 굉장히 보기가 안 좋아지죠. 뭐 삼십 년 된 빌라라든지 오십 년 된 빌라 이런 거. 근데 이런 게 가격이 오른다, 돈을 벌었다는 건 당연히 아파트 밑에, 빌라 밑에 깔고 있는 땅값이 올랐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토지의 가치를 알아야 우리는 제대로 된 부동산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재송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재송동에 자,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눈에 보이는 좌측의 빌라와 우측의 빌라 두 개가 동시에 물건으로 나와 있다. 이게 서로 이제 도로를 하나 보고 마주보고 있죠. 그럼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 나중에 재개발을 보고 실거주를 할 것이다. 그럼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지 어, 이 정도는 우리가 판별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초보 투자자, 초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아마 기준을 정할 때 얼마나 건물이 낡았는지, 뭐 현재 매매 시세라든지 뭐 전세, 임대 시세 뭐 이런 걸 파악해서 위치상 좋아 보이는 것을 골라서 투자를 하겠죠. 어, 그런데 이거는 현재 시점에서밖에 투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해서 미래에 가치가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가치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뭐 건물이 무너진다든지, 건물이 무너져도 그 땅에 미래 가격에 오르는 곳에 투자를 해야지 오히려 훨씬 나중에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어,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럼 이 좌측 빌라와 우측 빌라 이 두 개의 미래 가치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바로 토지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토지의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이에 따라 부동산 가격이 좌지우지가 되죠. 그럼 이제 기, 기본적인 용도 지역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제 토지의 가치가 용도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용도 지역을 살펴보기 위해서 하나씩 서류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측편에 재송동 빌라를 한번 보면 우리 토지의 가치를 보려면 토지 이음 서류를 보셔야 되겠죠. 자, 토지 이음 서류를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부동산을 좀 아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쉬운 내용일 수도 있지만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초보 투자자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내용을 다시 한번 다뤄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측편 어, 우리가 빌라, 자, 보시면 우측편 빨간 벽돌 빌라의 토지의 가치를 보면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면 용적률, 이제 높이 지을 수 있는 용적률이 이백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 어, 그런데 이제 좌측에 빨간 벽돌 아닌 빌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재송동 일공오사 다시 칠 번지. 자, 첫 번째 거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땅에 지어진 빌라였죠. 그런데 자, 좌측편 빌라를 한번 보겠습니다. 좌측편 같은 경우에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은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 정도 높게, 어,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 사람들, 일반 사람들은 뭐 재개발, 재건축 투자를 할 때 뭐 대지 지분이 높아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만 보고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택을 소유한 뭐 소유주 입장에서는 대지 지분이 높을수록 분담금이 적어지기 때문에 좋은 건 맞습니다. 어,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 어, 이러한 내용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측편에 있는 빌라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 빨간 벽돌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 그래서 좌측에 있는 요 하얀색 벽돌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어, 도로 하나를 두고 우측은 덜 높게 지을 수 있고 좌측편은 더 훨씬 더 높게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의 빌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입주권을 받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 어, 이렇게 봤을 때 아무래도 더 높게 지을 수 있는 땅이 사업성이 더 잘 나오겠죠. 뭐 이건 당연한 겁니다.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자이 아파트 건설사 회장이다. 그러면 이 두 개의 땅을 매입해야 될 때 더 높게 지을 수 있는 땅을 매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그래야 나에 대한 마진이 훨씬 더 많이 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정리해보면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지만 좌측편은 현재 재개발 구역에 편입되어서 향후 조금 더 빠르게 아파트가 들어설 곳입니다. 어, 근데 이 번 이 땅은 건축은 가능하지만 아파트를 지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좌측편보다는 사업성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재개발할 때 훨씬 더 많이 걸리는 곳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번 좌측은 머지않아 입주권이 나올 예정이고, 이 번은 언젠가는 개발이 되겠지만 현재는 사업성이 덜 나오는 땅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시간과의 싸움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주택 및 빌라에 투자를 하더라도 토지의 가치를 먼저 알아보고 투자를 해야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실패하지 않아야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터울을 더욱더 앞당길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미래의 가격이 올라줄지 않을지는 이미 토지의 답이 정해져 있다 보시면 됩니다.